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과학기초 어, 빛에 대해서 어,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빛. 예. 또 과학하면서 만나는 빛은 이렇게 쓰죠? 광. 그래서 우리가 물리학에서 여러분, 여러분이 배웠던 거는 아마 광자라고 배웠던 것 같아요. 광자. 아, 빛의 입자죠. 광자. 그래서 영어로 우리가 photo. Photo라는 뜻이 원래 어, 빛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진을 찍으려면 빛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빛에 이 photo라는 그 어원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 입자라고 할 때는 우리가 보통 어원을 어미를 on으로 많이 씁니다. on. 그래서 이걸 합쳐주면 이제 photon이 되죠. Photon. 혹시 스타크래프트를 아는 친구들 있는지 모르겠는데 거기에 이제 프로토스 종족의 무기 중에 어, 지상에서 어, 그 지상이나 대공으로 공격하는 그 방사포가 있는데 걔 이름이 photon cannon이거든요. Photon cannon. 어, 그러니까 빛의 입자를 쏘는 거예요. 뭐 과학적으로 가능한지 모르겠지만 어, 어쨌든 photon. 그래서 끝에 이제 on으로 끝나는 거는 우리가 많이 뭐 알 수 있는 게 뭐 전자, 그 다음에 양성자, 응, 중성자. 자, 이런 친구들도 끝에 다 입자라는 응, 한자, 아들 자자인데 실제는 이제 입자라는 의미죠. 그래서 이 아이들의 영어 이름도 electron, 그 다음 proton, 그 다음에 neutron 이렇게 쓰죠. 어, 공통점이 보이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아마 이거 들어봤을 겁니다. 이제 이온, 이온. 음. 이온이라는 이름을 명칭을 붙인 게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페러, 페러데이라는 영국의 이제 과학자인데 어, 이게 실제로는 ion입니다. Ion. 어, ion으로 원래 읽어야 되는 게 맞고요. 그래서 이온 같은 경우는 다시 어, 전하, 아, 어떤 전기를 띠고 있느냐에 따라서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느냐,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느냐. 아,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과학하면서 요거, 요, 요 단어는 조금 유심히 봐야 되는데요. 포지티브, 어, 그 다음에 네거티브입니다. 그리고 이제 문과, 이과를 또 나누는 또 기준 중에 어떤 단어를 바라볼 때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느냐, 요거 많이 하는데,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영어를 쓸 때는 포지티브, 네거티브는 긍정적인과 부정적인 의미를 갖고 있죠. 어. 그런데 과학에서 뭐 입자를 얘기하는데 뭐 긍정 입자, 부정 입자라고 할 수 없잖아요. 실제로는 이 푸사, positive라는 뜻은 플러스, 즉 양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negative는 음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 이제 반도체, 반도체를 학습한 친구들은 여러분 들어봤을 겁니다. 원래 규소 자체는 순수한 이제 규소로 따졌을 때는 반도체로서의 성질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어. 그런데 거기다가 불순물을 첨가하죠. 어. 그래서 이제 규소가 십사 족이기 때문에 규소를 경계로 규소보다 예를 들면 십오 족, 십육 족이면 전자가 좀 더 많아요. 그 다음 이제 규소를 경계에 십사 족 경계로 십삼 족. 이 원소들은 전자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자가 더 많은 아이를 첨가해주면 이제 상대적인 이제 성질이 좋아져서 그걸 이제 우리가 쓰는 게 이제 N형 반도체죠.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십삼 족, 규소인 십사 족보다 더 이제 족이 더 하나 낮은, 그러니까 전자가 좀 부족한 거죠. 그게 바로 P형 반도체가 되는데 이유가 뭐냐면 규소를 중심으로 전자가 더 많으면 마이너스 전하를 띠게 되겠죠. 어, 그 마이너스 전하의, 전자의 움직임에 의해서 이제 반도체가 이제 성질이 나타날 수 있고, 그 다음 P형 반도체는 반대로 전자가 부족해서 실제는 전자가 움직이는 게 맞는데 그러니까 가상의 그러니까 플러스 입자가 새로 생겼다라고 생각해서 우리가 뭐 양공 혹은 정공이라는 말을 쓸 겁니다. 어, 결국에는 그 플러스의 전하를 이용한 거라서요. 결국에는 그걸 이제 우리가 positive P형이라고 쓰죠. 그래서 여러분이 어, 이런 이제 영어의 어, 어원, 그다음 이니셜 이런 걸 좀 활용하면 암기할 수 있는 양이 좀 줄어들 거라고 생각해요. 조금 다른 데로 많이 샜는데 다시 돌아갑시다. 이 빛이라는 것은 영어로 이제 light인데 과학에서는 얘를 이렇게 부르죠. Electronegative. 아니다. Electronegative는 아닌데? 어, 이거 정, 전기음성도인데? 아, 지금 화학 선생님이다 보니까. Electromagnetic. 자, 원래 이 electro라는 거는 여기 electron에서 온 거예요. 이게 그리스어인가에서 electron이라는 게 원래 호박이랍니다. 우리가 이제 어, 채소 중에 호박 말하는 게 아니고 이제 보석 종류 중에 이제 호박이 있어요. 그 이제 보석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거 같은 경우에 이제 정전기가 좀 나타나거든요. 이제 거기서 이제 어원을 딴 겁니다. 전기의 의미를 원래 가지고 있어요, 얘가.
그 다음 이제 magnet이라는 건 이 자체를 여러분 알 겁니다. 자석이죠, 자석. 자석. 그리고 이제 자석의 기원, 자기. 그래서 이걸 합치면 우리가 이제 전자기가 되고요. 거기다 웨이브를 붙이죠. 웨이브 물리에서 다루는 바로 파동이죠, 파동. 그래서 결국에 이제 바, 과학에서는 빛은 뭐다? 전자기파다. 음. 또 이렇게 볼 겁니다. 그래서 이제 파동이 이제 빛이라는 형태가 우리 눈에는 안 보이겠지만 파동의 형태인데 전기장과 자기장이 이제 수직인 위치로 계속 이제 파동이 전파되는 걸 이제 말하는 거죠. 어, 솔직히 이제 물리에 대한 기- 기본 개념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 선생님이 좀 다소 약한 분이에요. 그렇지만 이제 여러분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좀 설명해 봤고요. 그럼 이제 빛이라는 것이 과연 무슨 의미를 가지느냐? 이 빛은 과학자들한테 아주 유용한 도구입니다. 도구. 무슨 도구일까요? 바로 자연을 이해하는 도구입니다. 과학이라는 것이 아주 큰 넓은 어디 이제 우주, 은하를 넘어 우주까지 이 방대한 영역, 그 안에 다시 우리 몸, 우리 개체를 기준 보면 더 작은 세포나 분자나 원자나 그 다음에 더 밑에 아원자 입자의 세계까지 우리가 연구할 때는 우리 맨눈은 한계가 있잖아요. 아, 우리가 이 우주에 있는 별을 다 볼 수도 없고 그 다음에 뭐 세포를 우리가 눈으로 직접 보는 건 불가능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뭘 이용하죠? 이 빛을 이용해서 이 자연을 탐구하게 됩니다. 아주 중요한 도구죠. 그래서 결국에는 뭐 더 넓은 세계를 보려면 뭐가 필요해요? 망원경이 필요하죠. 그 다음 작은 세계를 볼 때 우리가 현미경을 쓰죠. 이거 역시 물론 이제 그 빛의 종류는 조금 다르지만 그 빛을 이용한 어, 도구다. 그래서 우리가 자연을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전자기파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여러 가지 종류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한테 좀 소개를 해주고 싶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우선 빛을 얘기하면 먼저 빛의 C, 이게 빛의 속도입니다. 속도. 그러니까 뭐라고 하면 될까요? Speed of light. 이게 빛의 속도인데 여러분이 들어갔을 것 같아요. 얼마요? 초속 삼십만 킬로미터. 어, 초속 삼십만 킬로미터. 삼십만 킬로미터 per second. 자, 만이니까 공 네 개고, 킬로가 공 세 개, 천이죠. 그러니까 공이 총 여덟 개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삼 곱하기 십의 팔 승 미터 per second.
엄청나게 큰 숫자죠. 자, 빛의 속도는 일정하다. 전자기파의 종류가 달라진다. 그래서 감마선, X선, 그 다음 유브이, 그 다음 가시광선, 그 다음 아이알, 적외선입니다. 유브이는 자외선, 그 다음에 마이크로파, 뭐 라디오파, 어, 뭐 이런 것들, 전파, 이런 것들이 종류가 다양한데도 중요한 건 속도만큼은 일정하다. 음. 이걸 이제 기본적으로 베이스를 좀 깔아주면 좋겠고요. 그 다음 이제 속도가 나왔으면 이제 뭐가 나와야 돼요? 에너지가 나와야 돼요. 에너지. 에너지의 관점에서 보면 어, 요 식이 이제 나올 텐데, 아, 이 에너지 설명하기 전에 속도부터 설명합시다. 이 속도를 보시면, 음, 우리가 이제 빛을 하나의 파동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파동으로 보면 뭐가 있죠? 파동으로 보면, 음, 여기서 이 파동이 한번 반복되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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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이 거리, 요 우리가 파장이라고 그러죠. 파장. 기호로는 우리가 람다, 그리스 문자 람다. 단위는 뭐가 될까요? 미터죠, 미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진동수라는 개념이 있어요. 진동수. 만약에 여기까지가 걸린 시간이 일 초라고 가정하면요, 일 초에 파동이 두 번 진동한 거네요. 그래서 이게 진동수고요. 요거는 누입니다. 누, 뉴, 뉴. 그리스 문자. 그래서 이건 나중에 영어에 L이 되죠. L, length. 그러니까 파동의 파장, 파동의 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파동의 수, 수, 횟수. 나중에 이게 N이 되죠. 넘버예요, 넘버. 그래서 이건 단위가 per second. 일 초당 얼마, 몇 번 진동했냐. 그리고 요거를 우리가 쓰는 기호가 헤르츠. 아, 요 단위로 이제 쓰게 되죠. 헤르츠는 과학자고요. 그러니까 요, 이 단위를 가만 보면 공식이 나타나는 게 거리가 시간으로 지금 나눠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파동에 적용하면 파장을 진동수로 나눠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일 초당 얼마 갔냐가 속도인데 일 초에 몇 번 진동하고 한 번 진동할 때 간 거리가 얼마냐 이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공식으로 만들어주면 결국에는 빛의 속도는 어떻게? 람다 곱하기 뉴가 된 거예요. 뉴, 람다 뉴. 단위는 다시 미터 per second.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걸 이제 기본적으로 좀 생각해 봅시다. 아까 뭐가 일정하다고 했어요? 얘가 일정하다고 했죠? 그래서 과학을 이제 하면서 이 수식에 대한 이해가 좀 중요한데 외우다기보다는 조금 이제 이해하는 관점에서 보면 어떤 빛의 종류는 파장이 긴 아이가 있을 수 있단 말이죠. 그쵸? 그런데 속, 속도가 일정해야 돼요. 그러면 이 값이 큰데 곱의 값이 일정하려면 방법은 하나밖에 없네. 뭐? 얘가 값이 작아져야 되죠. 응. 즉 파장이 아주 긴 파동의 경우는 일 초의 진동을 몇 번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거고요. 그 다음 만약 반대로 파장, 파장의 길이가 짧다면 이번에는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이게 조밀조밀하게 가는 거잖아요. 조밀조밀하게. 이렇게 될 때는 어, 속도가 일정하면 어떻게 돼? 어, 이번엔 진동수가 커져야 돼요. 무슨 말입니까? 한번 파동이 진동할 때 거리는 짧지만 일 초에 진동하는 횟수는 많다는 얘기죠. 그래놓고 보니까 일 초 동안에 간 거리는 같은 거예요. 어, 그래서 이 개념을 우선 참고하시고, 그래서 이제 에너지에 대한 거는 이거는 뭐 받아들여야 되겠는데 바로 뭐에 비례하냐면 이 진동수에 비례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쓰는 게 원래 많이 쓰는 표현이죠. 에너지가, 전자기파의 에너지는 진동수에 비례하더라. 그러니까 진동을 많이 하는 아이, 일 초에 진동을 많이 하는 아이가 더 에너지가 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이거는 비례라는 기호를 썼잖아요. 그러니까 비례식이죠. 비례식. 이 비례식을 뭐로? 등식으로 바꾸고 싶어요. 그래서 비례식을 등식으로 바꿀 때 필요한, 필요한 게 뭡니까? 그게 바로 요 사이에 어떤 값을 하나 넣어주면 돼요. 그게 바로 비례상수죠. 이 경우에 쓰는 비례상수, 뭐 우리가 수학 시간에는 뭐 y는 ax 이렇게 쓰자. 그 다음 y, 뭐 y는 x분의 k 뭐 어느 정도 써도 되는데 이때 쓰는 상수는 이미 정해져 있는 상수예요. 이게 바로 h라는 상수입니다. h라는 상수. 그래서 이 h라는 상수의 이름은 플랑크 상수예요. 플랑크 역시 과학자입니다. 물리학자인 플랑크를 따진 거고, 플랑크가 아마 지금으로부터 한 백여 년 전, 그 천구백 년대에 많은 업적을 세웠던 이제 과학자입니다. 자, 그런데 아까 여기서 이 공식이 있기 때문에 요거, 요걸 잘 살펴보면 요게 어, 뉴니까 뉴를 남겨놓으면 어떻게 돼요? 뉴는 이게 넘어가면 람다분의 C가 되죠. 넘어가면서. 그러니까 이 자리에 요걸 넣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넣고 보니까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그래서 람다분의 에이치씨라는 식이 만들어지고, 자, H는 상수예요. 그 다음 C도 상수입니다. 어, C는 일정하다고 했잖아요. 제가 알기로 맥스웰이라는 과학자가 C가 어, 일정하다는 거를 아마 증명한 걸로 알고 있어요. 혹시 잘못됐으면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에너지가 이 파장과 관계가 있다는 얘기죠. 아까 진동수가 많을수록 어, 에너지가 크다고 했는데 이번에는 또 뭐야? 어, 파장에 의해서 에너지가 결정되는데 파장이 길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길어지면 분모가 길어진다는 얘기는, 커진다는 얘기는 에너지는 작아지는 거죠. 즉 뭐예요? 한번 파동이 진행할 때 이게 멀수록, 멀리 갈수록 이거는 약한 에너지를 갖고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에 이것도 비례식으로 바꿔주면 어떻게 됩니까?
람다분의 일이 됩니다. 즉 람다, 에너지는 파장에 반비례하는데 다시 거꾸로 얘기하면 파장분의 일, 즉 파장의 역수에 비례한다. 그래서 보통 이제 물리학 할 때는 아마 이 등식을 많이 쓸 거고요. 원래 화학에서도 이 등식을 원래 쓰는데 고등학교 과정에서만큼은 보통 어, 이 정도면 돼요. 어, 요 비례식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제 보통 이제 여러분 이제 암기를 할 텐데 어, 뭐 암기가 최소한은 필요하니까 에너지는 뭐에? 어, 진동수에 비례하고 그 다음 뭐? 파장에는 어, 반비례한다. 이 정도의 결론은 좀 알아두셔야 되지 않을까. 예. 계속 이제 학습하다 보면 저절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파트로 가볼게요. 빛의 종류에 따라서 한번 날아보겠습니다. 한번 지우고 할까요? 예, 지울게요. 자, 빛만 남겨놓고 지울게요.